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목소리가 되게 좋으시네요, 진짜. 거의 내 급인데?
감사합니다. 네?
내 급인데, 거의, 목소리가.
그러니까 꿀성대시네요.
네, 고마워요. 몇 살이에요?
와,
저, 나- 저 나이 많아요.
당했다.
나이 많아요?
네.
스물넷? 스물넷? 다섯?
네네.
별빛이 내린다.
저랑 나이 비슷하시네요.
아,
네. 아.
너라고 부를게. 죄송합니다.
너라고 부를게.
뭐라고 하든지.
남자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.
어, 예. <laughs> 누나, 누나, 누나,
노래 잘하시네.
깜짝이야.
나이 많은 누나. 대답,
저, 저 말씀이세요? 나이 많은 누나?
오, 깜짝이야. 오씨.
네, 누나.
네.
연하는 어떠세요?
네?
연하는 어때요, 연하?
저는 연상이 좋아해요.
아싸, 나 연상인데 걸려 들었어! 저 연상이거든요?
내린다.
<laughs>
네, 제가 부분 깔아드렸어요.
감사합니다.
와, 대단. 저 게임 잘하죠?